이번에는 표 제목과 표 서식 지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의 제목 부분을 범위로 잡으시고요. 조건에서 글꼴을 돋움의 십팔 포인트로 지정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글꼴을 돋움으로 지정을 하시고요. 크기는 십팔 포인트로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에 글자 부분만 지정해서 기울임꼴을 적용해 주시고요. 기울임은 여기 두 번째 가 선택해서 기울임 지정하고, 자, 그 다음에 강조점을 넣어 주셔야 되는데요. 강조점을 넣을 부분이 두 부분이죠. 자, 정보보호 범위 잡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단추 글자 모양으로 들어갑니다. 글자 모양에서 자, 위쪽에 확장이라고 하는 탭을 선택을 하시면 확장 안에 자, 여기에 강조점이라는 부분이 있죠. 강조점이 현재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강조점에서 클릭해서 문제에서 제시한 강조점 모양을 찾으시고요. 자, 여기 미리 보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미리 보기에서 확인이 됐으면 설정에서 클릭합니다. 그러면 정보보호에 강조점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신고도 같은 방법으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글자 모양 가서 확장해서 강조점 모양을 문제에서 제시한 모양대로 지정하시고 설정. 그러면 표 제목 부분에 대한 조건은 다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 표의 서식을 지정해 볼 건데요. 자, 문제에서 보면 표 전체 글꼴을 굴림의 십 포인트 가운데 정렬. 자, 그럼 표 전체 부분을 범위로 잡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글자의 모양은 굴림, 크기는 십 포인트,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해 주세요. 자, 그런 후에는 지금 간격이 일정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부분은 넓고 어느 부분은 좁은 상태가 되어 있는데요. 그 부분을 출력 형태를 참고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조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열도 이렇게 넓을 필요가 없죠. 자, 셀과 셀 사이의 경계에 있다가 어, 마우스 포인터 놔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을 해주세요. 그래서 어찌됐든 표의 결과가 문제에서 제시된 모양으로 똑같이 맞춰주면 됩니다.
출력 형태처럼 열의 너비를 조절해서 자, 결과를 같게 만들어 줬는데요. 지금 결과를 확인해 보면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세 번째 줄의 간격이 네 번째보다는 좀 좁은 거 확인이 되시죠? 그러면 그 부분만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 가지고 간격이 비슷하게 맞춰지게 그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표의 전체 테두리 모양과 그 다음에 제목줄의 셀 배경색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의 전체 부분을 잡아 주시고요. 우리 표 그 서식 지정할 때 단축키 L 썼었죠? L을 눌러주시면, 자, 우선은 테두리 종류를 먼저 뭘로 지정하셔야 되냐면 어, 두 줄로 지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선의 종류를 테두리 종류를 두 줄로 바깥쪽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설정. 자, 바깥쪽 지정됐고요. 첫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선의 모양이 두 줄이 돼야 되죠. 자, 범위 잡고 다시 L. 테두리 종류를 두 줄, 다시 바깥쪽에서 클릭, 설정. 그리고 나서 보시게 되면 어때요? 자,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선은 지금 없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전체 범위 잡은 상태에서 다시 L로 들어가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선 없음을 선택해서 어디를 없애냐면 왼쪽과 오른쪽을 없애줍니다. 그리고 설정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어, 선을 없앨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첫 번째 줄을 범위로 잡으시고, 자, 첫 번째 줄의 셀 배경을 그라데이션을 적용하겠습니다. 자, L을 눌러 들어가신 다음에 위쪽에 배경으로 가시고요. 배경의 채우기 형태를 그라데이션을 적용하라고 되어 있죠. 그라데이션 선택을 하시고, 자, 거기에 보면은 시작색과 끝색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시작색은 흰색으로, 끝색은 노랑으로 지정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제시된 대로 시작색과 끝색을 지정하시고, 자, 유형에 보면 유형을 뭐로 지정하라고 되어 있냐면 수직으로 지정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수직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설정에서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력 형태와 같은 표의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